올해 충청권 유통시장엔 큰 변화가 옵니다. 갤러리아와 롯데 등 기존 백화점들이 버티고 있는 가운데 지난해 현대 아울렛 오픈에 이어 올해 신세계 백화점이 8월에 문을 엽니다. 지역 유통업계엔 그 어느 해보다 치열한 대기업들의 뺏고 뺏기는 시장 쟁탈전이 예상됩니다. 류재일 기자입니다.
올해 대전 충청권 유통 공룡들의 전쟁은 신세계 공격으로 시작됩니다. 공사비 6천억 원에 지상 43층 규모로 건립 중인 신세계 사이언스 콤플렉스는 공정률 70% 수준. 백화점은 오는 8월 문을 열고 지역 유통시장에 도전합니다. 과학시설 대형 호텔과 함께 들어서는 신세계 백화점은 28만 제곱미터의 복합시설에 세계 3대 명품 브랜드를 유치해 지역 최고의 특급 백화점이자 랜드마크로 부상하겠다는 전략입니다.
다양한 명품 브랜드와 각 가족들이 같이 쉴 수 있고 즐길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 시설을 갖춤으로 인해 가지고 대전의 어떤 랜드마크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신세계는 이미 부산과 대구에서 신규 입점해 시장 점유율 1위를 뺏어낸 전력이 있어 기존 백화점들이 더욱 긴장하고 있습니다. 도전에 직면한 기존 백화점들의 대응은 고급화 전략입니다. 갤러리아는 중부권 맹주를 뺏기지 않기 위해 100억 원 이상을 투입한 외관 공사에 명품 매장 재구성, 중부권 최대 가전 매장 설치 등 대응에 나섰습니다.
글로벌 명품 브랜드를 보강하고 있으며 향후 체험형 가정 전문관을 10층에 확대 오픈할 예정입니다. 이로써 저희는 중부권 최고의 명품 백화점으로서 경쟁력을 강화시킬 예정입니다.
롯데백화점도 대대적인 매장 재편성에 이어 지역 맛집을 유치하고 운동과 쇼핑을 함께하는 체험형 최고급 스튜디오를 상반기에 오픈하고 백화점 세이는 가족 단위 쇼핑객을 겨냥한 맞춤 전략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해 오픈한 현대 아울렛은 280여 개 해외 명품 브랜드를 무기로 중부지역 광역 상권의 쇼핑 메카로 자리매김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지역사회와 상생하는 아울렛이 되고 더불어 중부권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아울렛으로서 전국 각지에서 찾아오고 즐길 수 있는 대전의 랜드마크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기존의 터줏대감인 한화와 롯데의 후발주자인 현대와 신세계까지 가세한 지역의 유통업계. 대전은 교통의 중심지인 만큼 전국화, 광역화 전략까지 세워져 유통 공룡들의 격전지가 될 전망입니다. TJB 류재일입니다.